황금빛 흙의 기운을 품고 태어나 묵직한 신뢰와 지혜로 세상을 살아오신 1989년 기사생 황금 뱀띠 여러분, 지난밤 꿈자리는 사납지 않으셨는지요? 천지의 기운을 읽어 여러분의 꽉 막힌 운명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명운마마입니다. 인생의 황금기라 불리는 38이라는 나이에 접어드신 여러분은 이제 청춘의 불안함을 뒤로하고 사회의 든든한 허리이자 가정의 기둥으로 자리 잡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계십니다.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은 붉은 말의 해로 하늘과 땅이 온통 뜨거운 불기운으로 요동치는 아주 강력한 해입니다. 흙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기사생 여러분에게 이 거대한 불길은 차가운 땅을 녹여 만물을 키워내는 따스한 어머니의 품이 될 수도 있고, 자칫하면 너무 뜨거워 땅을 메마르게 하고 갈라지게 만드는 가혹한 시련이 될 수도 있는 양날의 검과 같은 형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거대한 운명의 용광로가 불타오르기 시작하는 첫 관문인 1월은 아직 바깥 세상은 동장군의 서슬이 퍼런 엄동설한이나 땅 밑에서는 이미 용암처럼 뜨거운 불기운이 여러분을 감싸고 있어 냉정과 열정 사이에서 여러분의 영혼이 몹시 고단하고 흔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마주하게 될 1월의 운세를 한편의 대하 드라마처럼 상세하고 깊이 있게 풀어드릴 테니 이 말씀을 인생의 갑옷으로 삼아 부디 흉은 피하고 복은 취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와 인연이 닿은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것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제가 매일 올리는 새벽 정화수 기도에 여러분의 생년월일을 함께 고하여 신령님의 가피가 여러분의 앞길을 환하게 비추도록 정성을 다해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1월 총운을 깊이 들여다보니 마치 겨울잠을 자던 황금뱀이 땅속 깊은 곳에서 전해져 오는 뜨거운 열기에 놀라 잠에서 깼으나 굴 밖은 여전히 매서운 눈보라가 치고 있어 나가지도 못하고 다시 잠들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형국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본래 신중하고 사려 깊으며 함부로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 무거운 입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2026년에 병오년 화기가 들어오는 1월에는 마음속에서 알 수 없는 조급증과 불안감이 안개처럼 피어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 나도 38인데 이뤄놓은 것은 없고 남들은 저만치 앞서가는 것 같아 괜스레 마음이 급해지고 엉덩이가 들썩거릴 것입니다. 하지만 1월의 운기는 여러분에게 아직은 때가 아니니 섣불리 머리를 내밀지 말고 따리를 튼 채 때를 기다리라고 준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흙인 여러분에게 불은 나를 도와주는 인성의 기운이니 머지않아 귀인이 나타나고 문서운이 트이겠지만 1월은 그 기운이 너무 과하여 오히려 숨이 막힐 수 있습니다. 마치 가뭄 끝에 단비가 아니라 홍수가 나는 격이니 넘치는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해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나 속으로는 천둥 번개가 치고 있는 여러분의 심란함을 신령님께서는 굽어 살피고 계시니 부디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말고 이 시기를 지혜롭게 견뎌내야 합니다.
1월은 새로운 일을 벌이는 달이 아니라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내실을 다지며 다가올 봄을 위해 체력을 비축하는 수성의 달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치열하게 고민하고 계실 직장과 사업운의 흐름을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조직 내에서 실무를 도맡아 하는 가장 바쁜 위치에 있으며 위아래를 연결하는 소통의 창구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1월에는 이러한 여러분의 역할이 과중되어 스트레스가 극에 달할 수 있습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이 흙인 여러분을 생해준다고는 하나 1월에는 그 불길이 너무 거세어 흙이 바짝 말라버리는 형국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직장에서 업무가 폭주하거나 상사의 기대가 너무 커서 부담감을 느끼게 됨을 의미합니다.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맡게 되거나 동료의 실수까지 떠안아야 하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욱하는 마음에 사표를 던지거나 불만을 표출하는 것은 기름통을 안고 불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1월은 죽은 듯이 엎드려 납작하게 지내야 하는 달입니다. 나의 능력을 과시하기보다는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취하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훗날을 도모하며 꾹 참으셔야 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한 1월에는 무리한 확장을 절대 삼가야 합니다. 주변에서 동업을 제안하거나 좋은 아이템이 있다고 유혹하더라도 귀를 닫으십시오. 지금은 화려한 겉모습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며 기존의 거래처와 고객을 챙기는 것이 돈을 버는 길임을 명심하십시오. 1월의 시련을 묵묵히 견뎌낸다면 2월 이후 입춘이 지나면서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주는 귀인이 나타나고 승진이나 영전의 기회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재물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1월은 여러분의 곳간 문단속을 철저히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기사생 여러분은 알뜰하고 생활력이 강해 돈을 잘 모으는 편이지만 한번 쓸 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쓰는 배포도 있습니다. 그런데 1월에는 여러분의 재물을 노리는 도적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흙의 기운을 가진 여러분에게 2026년의 불기운은 문서를 의미하므로 문서운 자체는 나쁘지 않으나 1월에는 판단력이 흐려져 잘못된 문서를 잡을 위험이 큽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 등 변동성이 큰 자산에 투자하는 것은 몹시 위험합니다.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소문에 혹해서 뒤늦게 뛰어들었다가는 막차를 타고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사람입니다. 오랜 친구나 선배가 다가와서 확실한 정보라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급한 사정을 이야기하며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셔야 합니다. 1월에 나가는 돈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돈이며 오히려 그 돈 때문에 사람까지 잃게 되는 악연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돈을 불릴 때가 아니라 지킬 때입니다. 차라리 돈을 써야 한다면 여러분의 지친 몸을 위해 보약을 지어 먹거나 자기 개발을 위한 학원비로 지출하여 액땜을 하는 것이 현명한 처방입니다. 1월에 아낀 돈이 훗날 여러분이 마흔을 바라볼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가정운과 애정운을 들여다보면 1989년생 여러분의 1월은 사랑과 전쟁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미혼이신 분들에게는 아주 화려하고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날 수 있는 도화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첫눈에 반할 만큼 강렬한 끌림을 느낄 수 있으나 그 불꽃이 너무 뜨거워 금방 타오르고 금방 재가 되어버릴 수 있는 인연이니 너무 급하게 마음을 주지 말고 천천히 상대를 탐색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미 연인이 있거나 결혼하신 분들은 1월이 고비가 될 수 있습니다. 2026년의 뜨거운 불기운이 여러분의 예민한 신경을 건드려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이 나고 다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나 연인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더라도 1월 한 달은 내가 도를 닦는다는 마음으로 참고 넘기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나 아내에게 자존심을 세우려 하지 말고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는 마음으로 한 발 물러서십시오. 또한 1월에는 부모님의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불이 강해지면 쇠나 물이 약해지듯 부모님의 기력이 급격히 쇠할 수 있으니 안부 전화를 자주 드리고 찾아뵙는 효심을 발휘해야 합니다. 건강운에 있어서는 흙의 기운을 가진 여러분이 강한 불을 만났으니 위장과 비장 그리고 피부 계통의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 기사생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소화가 안 되거나 위경련이 일어나는 체질이 많습니다. 1월에는 잦은 야근이나 회식으로 인해 위장이 쉴 틈이 없어 탈이 날 수 있으니 자극적인 음식이나 과음을 피하고 따뜻한 죽이나 차를 즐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울철 건조한 날씨와 화기가 맞물려 피부 가려움증이나 트러블이 심해질 수 있으니 보습에 신경 쓰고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1월에는 불면증이나 두통에 시달릴 수도 있는데 이는 머리로 열이 몰려서 생기는 현상이니 족욕이나 반신욕으로 하체를 따뜻하게 하여 기운을 아래로 내리는 수승화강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음의 안정이 곧 육체의 건강으로 이어지니 명상이나 산책 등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마음의 찌꺼기를 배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월에 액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이는 비방을 하나 일러드리겠습니다. 1989년 기사생 여러분에게 1월은 과도한 불기운을 식혀주고 메마른 흙을 적셔줄 물의 기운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집안의 북쪽 방향에 작은 어항을 두거나 검은색 소품을 배치하면 화기를 조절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과 검은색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계약이 있는 날에는 노란색 계열의 옷을 입어 여러분의 기운을 단단하게 하거나 검은색 액세서리로 차분함을 더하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고 좋은 결과를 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흙의 기운을 가진 여러분은 흙을 밟는 것이 최고의 개운법이니 주말에는 가까운 산이나 공원을 찾아 흙길을 걸으며 땅의 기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강인한 정신력과 깊은 지혜를 가진 능력자들입니다. 지금 마주한 1월의 혼란과 압박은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더 단단한 황금으로 재련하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뜨거운 불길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불길 속에서 여러분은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저 명운마마가 여러분의 곁에서 한시도 쉬지 않고 기도하며 응원할 테니 용기를 내어 씩씩하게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여러분의 앞날에 원하는 모든 바가 이루어지고 가정의 평화가 깃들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축원드리오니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시면 저도 그 마음 모아 정성껏 빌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희망차고 밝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강건하십시오.